저희 싱글 인 서울 연출하신 박범수 감독님 먼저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싱글 인 서울 감독 박범수입니다. 아, 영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 영화 아직 정식 개봉을 안 한 상태인데 이렇게 예매를 해서 직접 와주셔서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아, 아니, 아니. 아, 영화처럼 뭐 행복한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싱글 인 서울에서 현진 역을 맡은 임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저희 영화 좋은 이렇게 예쁜 휴일에 저희 영화 관람하러 이렇게 또 저희 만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여기 극장이 영화관이 환해가지고 저기 끝에까지 계신 분까지 얼굴 다 보여요. <laughs> 안녕. <laughs> 아니, 근데 거의 뭐 셔터 소리가 전문가들처럼 언론 시사에 나와 있는 느낌인데요. <laughs> 예쁜 사진 올려주세요. 재밌게 보셨다고 하니까 음, 나가실 때 이렇게 마음 몽글몽글 설렘설렘한 마음 그런 거 막 따뜻하게 갖고 가시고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 어, 영화 너무 재밌다, 너무 사랑스럽다 많이 추천해 주시면 저희한테 진짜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개봉 때도 싱글 인 서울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더 봐주시고 추천 막막 해주세요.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돌아가셔서 맛있는 저녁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박용호를 연기한 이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이렇게 어, 휴일에 귀중한 시간을 저희에게 할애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아직 개봉 안 했는데 이렇게 찾아와, 미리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네, 다, 다행입니다. <laughs> 아, 많이, 많이 재밌으셨나봐요. <laughs> 다행이네요. 예. 아, 예. 이 재밌게 보신 만큼 주변에 좀 재밌다고 많이 좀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받으신 이런 즐거움, 기쁨 가지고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연말도 잘 마무리하시고, 그다음에 요즘에 주변에 감기 걸리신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감기 걸리지 않게 꼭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싱글 인 서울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배우들, 감독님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정 역을 맡은 이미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동욱이 오빠, 수정 언니 팬들 많이 왔는데 부끄러워하지 말고 이미도 팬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아니, 저희 영화가 이제 개봉, 개봉 전이잖아요. 저희의 첫 관객이십니다. 저희가에게도 정말 너무 소중한 분들이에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원래 병수랑 같이 다녔었는데 오늘 병수가 안 와가지고 동욱아 세수하고 와. 아니, 누구, 누구라도. 아, 하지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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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유.
아, 아까, 아까 이거를 동욱아 영호야라고 하길래 갑자기 반말해가지고.
영호 해야 돼. 나 동욱이라 그랬어요? <laughs> 아유.
제가 오빠입니다.
<laughs> 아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